실내 구성은 구조적으로 큰 변화는 없지만 소재의 고급스러움과 디지털 기능에서 확실한 업그레이드가 이루어졌습니다. 시트에는 볼보가 자랑하는 최고급 나파 가죽 소재가 적용됐고 색상은 밝고 부드러운 느낌의 블론드 혹은 진중한 분위기의 차콜 중 하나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센터 디스플레이는 기존보다 화면이 더 커졌습니다. 세로형의 터치스크린은 가로 기준보다 정보 밀도가 높고 화면 크기는 이전보다 2인치 이상 넓어진 11.2인치 크기로 시인성과 조작의 편의성이 확실히 개선됐습니다. 가솔린 기반인 B5 모델은 2리터 터보 엔진에 48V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더해졌고 이 조합으로 최고 출력은 약 250마력, 최대 토크는 35.7kgm를 발휘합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T8 모델은 시스템 출력이 무려 455마력, 시스템 토크는 72.3kgm에 달하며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단 4.8초 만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